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을 바꾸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보세요. 인생은 습관이 전부입니다. 13세부터 알아가는 7가지 습관, 7가지 습관 편집부. 7가지 습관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읽히는 베스트셀러입니다. 44개국에서 번역되었고 4천만 부 이상 팔린 대히트 작품입니다. 이 책에서는 성공을 이루고 충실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방법이 적혀져 있습니다. 저자인 코비 씨는 진정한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격을 연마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인격은 습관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7가지 습관이라는 것은 인격을 가꾸기 위한 습관입니다. 우리들은 인격을 갖춤으로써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인생에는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꿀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영향의 축, 자신이 할 수 없는, 컨트롤할 수 없는 관심의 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해야 할 일, 학교의 성적, 친구와 사귀는 방법 등은 바꿀 수 있습니다. 한편 성공할 수 없는 사람은 컨트롤할 수 없는 관심의 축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의 평가, 내일의 날씨, 키가 작거나 과거의 실패, 급여가 오르지 않는 것은 여러분이 바꿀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장하고 싶거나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향의 축에 포커스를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행동하는 겁니다. 두 번째, 골을 정하고 정당한 방향으로 간다. 설계도가 없으면 집을 지을 수 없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인생을 하고 싶은지, 어떤 자신이 되고 싶은지 여러분의 인생의 설계도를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지막을 생각해보고 그곳에서 역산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려보는 겁니다. 시작해서 목표 지점을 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 지점을 정하고 나서 시작하는 겁니다. 세 번째, 흔들림 없는 자신이 되기 위한 원칙을 가지십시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역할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칙을 중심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의 미션, 사명, 원칙을 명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행동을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루는 24시간 뿐입니다. 줄일 수도 늘릴 수도 없습니다. 한정되어 있고 결정되어 있습니다. 행동은 하나가 아니라 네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눌까요? 기준은 긴급한지 어떤지, 중요한지 아닌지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눕니다. 긴급하고 중요한 제1 영역으로는 기한이 있는 업무, 중요한 사람과의 약속, 반드시 해야 하는 업무에 대한 대응, 다치거나 병원의 치료 등이 있습니다.
긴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제2 영역으로 자신의 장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step up 하기 위한 공부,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성 만들기, 식사, 수면 등의 신체 관리입니다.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제3의 영역으로 급하게 부탁받은 잡 업무, 사귀기 위한 의미 없는 식사, 갑작스런 고객 대응입니다. 긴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제4 영역으로는 시간 때우기 위한 게임, 친구와의 잡담, 의미 없는 메일이나 전화입니다. 여러분이 중요하게 해야 하는 건 바로 제2 영역입니다. 제1 영역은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합니다. 자신의 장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step up을 위한 공부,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 만들기, 식사, 수면 등의 신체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4 영역으로부터 시작해서 제3 영역을 줄이면서 제2 영역에 많은 시간을 사용하세요. 제2 영역을 우선하기 위한 네 가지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은 필요할 때 용기를 가지고 거절할 것과 사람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 윈윈 인간관계를 이루기 위한 세 가지 포인트. 상대방의 win을 이루기 위해서 상대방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자신의 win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마음, 신념을 확실하게 전달할 용기를 가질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믿는 풍부한 마인드. 이 세 가지를 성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됩니다. 듣는 자세에 다섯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낮은 레벨부터 시작하면 레벨 1, 상대방을 무시하고, 레벨 2, 듣는 척하고, 레벨 3, 선택적으로 듣고, 레벨 4, 집중해서 듣고, 레벨 5, 상대방에게 공감하면서 듣기. 레벨 5인 공감하면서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이를 위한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반복하세요. 학교가 싫어 하면 학교가 싫은 거야. 자신의 말로 바꾸세요. 학교는 더 이상 싫어하면 그래, 학교 가고 싶지 않구나. 상대방의 마음을 말로 표현하기. 학교 가기 싫어하면 뭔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자신의 말로 바꾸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잡으세요. 여섯 번째, 네 가지 요소를 가꾸시기 바랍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도구와 마찬가지입니다. 가꾸지 않으면 녹슬고 못 쓰게 됩니다. 신체, 마음, 지성, 인간관계 네 가지 요소를 가꾸어야 합니다. 몸을 가꾸세요. 몸에 좋은 음식을 먹고 확실하게 휴식하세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세요. 마음을 가꾸세요. 음악을 듣거나 릴렉스 하세요. 멘탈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골을 명확하게 하고 마음을 다스리세요.
지성을 가꾸세요. 지식을 늘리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배우지 않고 성공할 수 없습니다. 책을 읽고 문서로 적고 남에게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를 가꾸세요. 혼자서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윈윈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세요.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인격은 반드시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제2 영역을 어떻게 어떻게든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이라는 자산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합니다. 저자인 코비 씨의 명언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발 한 발 진행해 나가면 결과는 반드시 나옵니다. 진정한 성장의 기쁨을 실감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효과적인 삶의 방식이라는 최고의 과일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도록 마음속 깊이 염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